그냥 잘 나을 거야. 괜찮아. 공부라 이런 거. 가만히 있으면 안 아파? 양쪽에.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병원인지.
그래서 저희는 6시부터 이후부터 달빛병원이라고 하고요.
맞아요.
저희 병원은 월, 화, 금, 토 저녁 6시부터 새벽 1시까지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힘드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거에 대한 경험이나 이런 거 벌써 눈가가 촉촉해지시는 것 같은데.
<laughs> 왜 남들이 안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해보니까.
여러 의사가 돌아가면서 하는 시스템이라면은 충분히 운영 가겠지만 혼자 하는 시스템이라서 지금 이미 3일 썼거든요.
음.
이제 코로나라도 걸리면 이제 못하는 거죠.
어. 어.
참고 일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약간 현실과 좀 부담되는 면이 있지 않나.
뭔가 이렇게 부담감, 압박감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살짝 이제 누적되다 보니까 조금은 있어요.
음. 그럼 소아가 아니어도 진료를 봐주시는
원래 달빛병원은 소아를 위한 <laughs> 이긴 하지만 병원이 열려 있으니 일반 성인들 진료도 오시면은 해야죠.
어, 음, 음, 음.
네, <laughs> 네.
아, 요거 나가도 되나요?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약은 어떻게 구입을 할 수가 있을까요?
심야약국으로 가시면 돼요.
아, 그 심야 약국이 어디인가요? 어디?
저희 병원 아래 도심약국은 10시까지 저희랑 같이 진료를 하고요. 나은 온누리약국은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 진료에 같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새벽 1시까지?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온 온누리약국 약사 최영석입니다.
네. 언제부터 운영이 되고 있는지, 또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23년 1월 1일부터 계속 1년 8개월 동안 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저녁 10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까지.
어떤 의약품들이 많이 나가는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의약품은 다양해요. 그래서 뭐 약사 자신이 체력만 뒷받침해 준다면 신성한 직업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보람도 느끼고 책임감도 느끼고 그렇게 해요.
음. 바쁘신 와중에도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좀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응급실까지는 아니어도 일반.
어떤 인사하고 갈 때가 내가 보람 있지.
네. 그니까요.